왔어요. 지금 날씨가 굉장히 좋아요. 햇빛이 있는 쪽으로 한번 가서 도마뱀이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여러분. 어? 사마귀 알이다. 야, 사마귀 알.
이건 아니다. 갑니다. 하이스트. 가보죠. 어, 여기다가 여기서 아, 잠깐만, 내가 아니야.
아, 까비. 음, 쳐들어갑시다. 몸빵이니까. 가봅시다. 아, 이거 아니야. 음, 죄송한 패배? 아, 아직이에요. 아직이에요. 아직입니다. 아, 잠깐, 잠깐, 잠깐. 피해. 자, 벌써 저가 이십오 퍼센트 깎았어요. 좋아요. 궁극기 벌써 한번 찼죠? 궁극기. 좋습니다. 지금, 아, 이거 제가 지면 좀 그런데. 아, 까비. 아, 졌죠? 갑시다. 자, 이제 브롤러를 조금, 여, 지금 프랭크를 공략할 거고요. 어, 말을 안 드렸는데. 자, 해봅시다. 이제 좀 잘은 못하니까 간단하게 그냥 그런 식으로 해줄 거고, 저는 재밌게 봐주십시오. 자, 시작합니다. 넌 나갈게요. 솔로에서 한번 뛰어보죠. 봅시다.
좋아요. 두 개 간단하게 먹어주고, 음, 아, 범위는 일단 범위 알려드리면, 범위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돼 있어서 세 개로 갈라져서 나오고요. 뭐 난이도가 뭐 그렇게 높진 않고 별로 쓰기가 어렵진 않아요. 아, 제가 못 잡았네. 음, 한번 잡아야 되는데. 좋아요. 일단은 이쪽에서 조금 시간 보다가 이렇게 벽을 부수지 못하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되는데, 제가 좀 잘 못 따라서 그렇지 안 좋은 건 아닙니다. 네, 그리고 지금 보여드릴 건데 가봅시다. 자, 지금 운보가 현재 친구하고 같이, 운보라는 친구와 같이 해봅시다. 가지고 브롤이고요. 사정거리는 이 정도. 벽은 통하지 않고 다시 말해주면 아, 이게 아이고, 아이 좀 애매한데, 조금 애매했다. 일단 이거는 아이고 죽을 뻔했죠.
오지마. 자, 해주고 있는데, 어우, 아프다. 하나도 못 막거든요. 아까, 아, 지금 삼 단에서 나쁘진 않은데, 어, 나는 잘, 좀, 잘 해볼게요. 그리고 프랭크가 스타 파워를 보시면, 프랭크 파워가, 파워 자신이 설치한 brawler의 파워를 흡수해 십 초 동안 피해를 주, 피해를 양을 사십 퍼센트 증가시키는 거고, 에이치피 육십, 천구십, 지금 이 렙이고요. 일반 공격 피해량은 천이백육십, 특수공격 피해량은 천이백육십. 똑같죠? 음. 음. 프랭크는 제가 추천하는 건데 쇼다운에서는 별로예요. 잼그램이나 뭐 시즈 팩토리 뭐 그런 거에서 좋아요. 금고는 뭐 삼, 저 같은 저 정도 실력이면 삼 부까지는 갈 수 있어요. 중심에 있는 거 먹을게요. 아씨, 네, 이건 아닙니다. <laughs> 아니라고 해주세요. 그래서 이게 지금 일반 공격력이 일단 이렇게 생겼고, 외형은 스킨도 뭐 별거 없고 있긴 있는데, 스킨이 몇 개냐면 이제 하나인데 이거 원신 프랭키만 있습니다. 자, 아, 가보자. 자, 이제 솔로 제가 이번에는 아까 하이스트하고 쇼다운을 보여드렸으니까 이제 잼그램을 좀 보여드릴게요. 가봅시다. 잼그램 두 번 하고 시즈 팩토리 한, 한 번 하고 끝낼게요. 보스전은 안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런 맵에서는 이런 식으로 들어가서 이런 식으로 먹고 빠지고 이런 식으로 가줘야 돼요. 아니면 안 돼요. 굳이 안 되는 건 아닌데 이런 거는 아, 그냥 여기 갈아줄게요. 아이고, 아이고. 아, 이런 좀 불리해지는데. 좋아. 일단 이건 나눠서 가는 게 좋고, 이런 데 있어. 아, 없네. 이런 데서. 아, 이렇게? 이렇게 지는 건가? 아, 이게 좀 불리해졌는데, 어. 좋아요. 자, 됐어요. 전 됐습니다. 아이고, 이렇게 좀 빠져주면서 여기 조금 숨어있죠? 이렇게 이기면 되는데, 이런 맵이 좀 나쁘지 않아서, 일단은, 자, 잼그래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예. 아, 이거 저기 프랑키가 좀 있네. 이 맵 프랑키가 좀 많이 있나봐요. 이런 데로 빠져. 아, 너무 좀 대놓고 빠졌나? 이런 데 피해. 또 먹어. <laughs> 피하고 먹고 피하고 이런 식으로 해주면 되고요. 아, 얘는 내가 먹고. 쫓아냅시다. 벌써 네 개 먹었죠? 여기가 나쁘지 않아요. 이 자리가.
좁습니다. 벌써 이렇게 됐는데 얘네들이 저를 죽이려고 막 모여들 거예요. 자, 가봅시다. 근데 좀 스타 플레이어가 될 징조가 보이는데, 아이고, 이겼습니다. 이렇게, 자, 조금 제 실력도 있죠. <laughs> 인정해 주십시오. 음, 그리고 음, 댐그를 한 판 더 보여드리고 끝낼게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어? 지금 제가 천삼백구십구여서 사백 달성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근데 안 될 수도 있으니까 그게 문제인데. 먹고 빠지고 먹고 빠지고 이런 식으로 하는 거라고요. 아, 이게 프랭키가 맞네. 좋아요. 이렇게 먹고 빠지고 먹고 빠지고. 좋아요. 필살기 날렸죠. 좋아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자, 아주 잘하고 있는데 이거 하나 먹을까? 이런 식으로 전멸. 이게 전멸이에요. 어휴, 나 죽겠다. 나 죽네. 자, 음. 아, 이거 조금 빼앗겼네. 괜찮습니다. 음, 아이고. 아, 이게 좀 불리해졌는데? 갑자기 불리해지는 거야. 실화냐.
저거 먹지 마. 아, 저거 먹어야 되지.
나 간다고 그래. 어? 아, 그 자고 있어. 야.
아, 까비. 아, 졌네요.
응,
자, 지금 끝났으니까 다음 영상에 만나요. 안녕.